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문재인 정부와 여당 측, 그리고 윤석열 후보와 야당 측과의 또 적폐청산 논란이, 때 아닌 적폐청산 논란이 지금 시중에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정말 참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쩔 수 없는 존재구나. 자기의 잘못은 요만큼도 없고 무조건 상대는 틀렸고 나는 옳고, 이런 걸 보면서 정말 참 주님의 재림 심판이 아니고는 방법이 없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폐청산 대 재림 심판, 적폐청산 대 재림심판이라는 제목으로 가지고 촬영을 시작합니다. 시작하는 지금 시각이 2022년 2월 11일 금요일 한 10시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 늘 얘기하지만은 우리는 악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 구독, 알림, 공유 많이 해주시고, 저 것뿐만 아니고 정말 악을 물리치고 선을 위해서 싸우는 그런 좋은 유튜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 데 들어가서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 배경을 보면은 이 윤석열 후보가 기자회견에서 중앙일보의 기자회견에서 나온 게 배경인데, 제가 이 적폐청산이라는 것을 대강 알지만은 다시 한번 정확한 그 용어 정립을 위해서 네이버 사전에 들어가 봤습니다. 그게 적폐는 뭐냐? 오랫동안 쌓이고 쌓인 폐단, 오랫동안 누적된단 말이죠. 쌓이고 쌓인 폐단을 적폐라고 그러고, 청산은 뭐라고 그러냐? 과거의 부정적 요소를 깨끗하게 씻어버리는 것. 과거의 부정적 요소를 깨끗이 씻어버리는 것, 이게 청산으로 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적폐청산은 뭡니까? 오랫동안 쌓이고 쌓인 그런 폐단을, 과거부터 내려오는 그 요소를 깨끗이 씻어버리는 것, 이게 적폐청산이다. 이렇게 정의를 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발단은 지난 9일 날 윤석열 후보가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적폐청산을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는 뭐라고 대답했느냐. 문재인 정권에서 불법과 비리를 저지른 사람들도 법에 따라 시스템에 따라 상응하는 처벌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집권 시 전 정권 적폐 수사를 그러면 할 거냐라는 질문에 해야죠 라고 대답을 했어요.
전 이걸 보고도 참 그죠. 지금 이런 거가 시비 걸 때가 아닌데 정책을 가지고 시비를 걸어야 되건데 끝까지 끝까지 과거사를 갖고 그죠. 근데 윤석열 후보도 좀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법에 따라 하면 됩니다. 뭐 지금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게 뭐 있습니까? 뭐 누가 대통령이 되든 법에 따라만 하면은 누가 시비를 걸 겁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은 간단하게 끝날 문제인데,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적폐청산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할 거냐 질문에 해야죠라고 대답하니까 이렇게 말이 생겨. 그러니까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뭐라고 또 집권 민주당 측에서는 뭐라고 그러느냐. 집권 시에 문재인 정권에 대한 적폐 수사에 나서겠다고 밝힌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를 향해서 뭐라고 그러냐. 평생 특권을 누려온 검찰 권력자의 오만과 본색이 드러난 망언이다. 그러면서 대놓고 정치보복을 선언했다. 이러면서 강하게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좀 당사자 신문은 아니니까 좀 그거에 제3자 입장에선 조선일보는 오늘 사설에서 뭐라느냐. 5년 내내 정권 불법 비리 쌓였는데 적폐 수사에 화난다는 문 대통령을 얘기하죠. 문재인 대통령 이런 식으로 올렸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에 문재인 대통령의 그 적폐청산 대한 걸 쭉 얘기를 하는데, 문 대통령은 취임 후 2년 동안 적폐청산이란 이름의 정치 보복만 했다. 200명 이상을 구속시켰다. 그런데 자신에 대한 적폐 수사에는 불같이 화내며 반발한다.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다. 문정권은 적폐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문정권은 적폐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조국 전 장관 일가 비리, 그 다음에 문 대통령 친구를 당선시키려는 울산시장 선거 공작. 근데 이게 뭐 쭉 그동안에 정부 편 눈만 살치다가 지난 7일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재판에서 김기현 전 울산시장, 지금은 국민의힘 원내대표 관련 수사 첩보가 청와대에 하달된 것을 알고 있다. 청와대에서 하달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걸로 나는 알고 있다라는 전 울산지방경찰청 팀장의 증언이 나왔던 것으로 뒤늦게 밝혀져서 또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문 대통령 친구를 당선시키려는 정권은 당선시키려는 울산시장 선거 공작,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그 다음에 라임 옵티머스 펀드 사기, 환경부 블랙리스트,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불법 출국 금지, 유재수 전 부산시장 로비 비리 등 정권 차원의 각종 비리가 쌓이고 쌓였다. 그러면서 또 지적하기를 그것뿐만 아니고 황당한 소득주도 성장, 20여 차례에 실패한 부동산 정책, 매표에 가까운 포퓰리즘 등 정책 적폐도 한두 가지가 아니다. 그러면서 또 180석의 힘을 휘둘러서 공수처법, 임대차 3법, 대북 전단금지법을 일방 처리하는 입법 폭주도 끊임없이 계속되었다. 그리고 심지어 선거법까지 일방 처리했다. 왜냐하면 선거법을 여태가 여야가 합의를 봐가지고 처리하는 게 원칙이었거든. 그런데 일방적으로 처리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많은 불법과 적폐를 쌓아왔으니 적폐 수사란 말이 나오자 놀란 것도 당연할 것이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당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러니까 또 정부 편을 들어서 얘기하던 이재명 후보, 과거 발언을 꺼내는 민주당이에요. 근데 이 이제 발단은 문재인 정부 초기인 2017년 7월 청와대가 정부 시절 작성된 이른바 캐비넷 문건, 박근혜 대통령께서 캐비넷 문건을 공개하자 그 당시 대표였던 홍준표 대표가 정치보복쇼라고 하자 이재명 씨는 뭐라고 그랬느냐? 이 후보는 그 당시 한 얘기가 도둑 잡는 게 도둑에겐 보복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 도둑 잡는 게 도둑이라면은 도둑 보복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면서 제게는, 이재명 자신에게는 보복이 아니라 정의와 상식의 구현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하면서 뭐라고 그랬느냐. 적폐와 불의를 청산하는 게 정치 보복이라면은 그런 정치 보복은 맨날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정치 보복을 하겠다 뭐 이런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이라 벌떡 일어나니까, 그럼 너는 그 당시 그렇다면은 그거는 것은 적폐와 불의를 청산하는 게 정치 보복이라면 그런 정치 보복은 맨날 맨날 해도 된다라고 얘기한다는 뭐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김형석 씨, 유명한 철학 교수죠. 100세가 넘은 김형석 교수께서 오늘 동아일보에 우리가 함께 하고 싶은 대통령은 누구인가? 우리가 함께하고 싶은 대통령은 누구인가? 그러면서 청와대와 국민 간 신뢰 끊어진 지난 5년, 법치국가 기반인 정의관 질서도 무너지고 정직과 정의로운 지도자가 국민과 함께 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그 중에서 한 부분이 우리가 원하는 대통령은 그릇이 크고 사심이 없어야 한다. 진실의 가치가 모든 사회 문제 해결의 출발이다. 사실을 사실대로 보고 그 진실에 입각해 가치 판단을 내려야 한다. 정직한 지도자를 원하는 것은 진실에서 객관적 가치를 찾지 못하면 모든 노력이 허위로 끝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런 것을 실행하는 그런 대통령을 원한다라고 김형석 교수는 일갈을 하셨습니다. 왜 인간이 이렇게 됩니까? 인간의 모습 왜 이래요? 이게 바로 죄 때문이에요. 죄 때문이에요. 이 뒤에 대표적인 게 선악과 사건이죠. 그죠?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고 그 좋던 에덴 동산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떠나고 나니까 이제는 내가 모든 걸 해결해야 돼. 에덴 동산에서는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속에서 즐기고 누리면 되었는데 쫓겨나고 나니까는 이제는 인간이 내가 주인공이 되어가지고 상대를 무너뜨려야 되고 상대보다 앞서야 되고 내가 더 출세해야 되고 내가 권력도 가져야 되고 내가 돈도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는 그걸 위해서 수단 방법을 안 가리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모습. 그러니까 수단 방법을 안 가리니까 적폐도 해도 괜찮아요. 나에게만 유리되면은. 부정해도 괜찮아요. 나에게만 유리하면은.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런 인간의 모습이 이제 홍수 심판 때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했다. 랍바 이런 물이 넘칠 때 홍수가 나듯이 넘쳤는데 종말 때는 어떻게 해요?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다. 사무쳤다. 아클레테산이라고 그랬죠. 이 아클레테산 이 말 아교에서 나온 말인데 우리 나무를 붙이는 거 아교, 그죠? 농방 같은 데서 아교 있죠, 그죠? 아교 요놈이 자기들끼리 뭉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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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뭉치면 안 떨어지죠, 뭉쳐놓으면, 그죠? 절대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뭉친 게 어느 정도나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하늘에 닿았다 이 말이에요. 지금 죄악은. 그러니까 지금 죄 짓는 인간들은 절대 자기들끼리 옳지 누가 뭐라고 하다 회개를 안 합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그게 종말의 특징이에요. 오늘날 특징이에요. 보세요. 내로남불이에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고. 응? 자기가 하면 괜찮아. 자기는 무슨 일을 해도 정의로워. 남은 무슨 일을 하든지 그는 악이라. 이게 죄지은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는 하나님께서는 이래 가지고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초림 예수와 재림 예수를 보내실 거죠. 초림 예수는 오셨습니다. 그죠? 재림 예수는 앞으로 오실 것입니다. 그럼 초림 예수는 뭐냐? 이런 인간의 모습에서 빨리 벗어나고 정말 완전 무결한 내가 다 완성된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자 하기 위해서 구원 구세주로 오신 거예요. 재림 예수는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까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심으로까지 너희들을 사랑하고 기회를 주었는데 내 시킨 대로 안 해. 그때는 심판입니다. 이때는 사랑이지만은, 지금은 사랑의 시간이지만은 이때는 뭡니까? 공의의 시간이에요. 의롭게 재판해버리는 거예요. 지금은 시간이 있지만은 이때는 시간도 없어요. 지금은 회개하면 용서받지만은 이때는 회개할 시간도 없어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판단할 때 옳고 그름이 자기 생각이지만은 그때는 완전 무결한 전지전능한 창조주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 때문에 100% 완전 무결한 심판이 되어버립니다. 다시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할 것도 없어요. 우리는 뭐 인간이 판단하니까 1심을 거치고 2심을 거치고 대법원에 가서 최종 판결이다 하지만 그런 것도 없어요. 막 단회에 1회 만에 단회적으로 빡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런 것을 우리는 알아요. 이걸 모르는 인간의 모습은 항상 적폐청산이고 내가 옳고 내가 옳고 싸우고 찢고 벗고고 배운 놈이나 못 배운 놈이나 출세한 놈이나 출세 안 하는 놈이나 대통령 후보나 대통령 후보가 아닌 놈이나 똑같아요. 그래서 이때가 되면은 공의롭게 재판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할 겁니까? 천국이냐 지옥이냐죠. 이걸 모르니까, 그죠? 이걸 이 인간들은 모르니까 대통령이 되려는 인간이나 돈 좀 벌었다는 인간이나 뭐 출세했다는 인간이나 뭐 똑같아요. 이걸 모르니까 이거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재림한다. 주님은 재림한다. 이걸 하라 그러면 잡아 죽이려고 그래요. 이걸 알면은요, 여기에서는 영원하거든요. 똑같이 영원합니다. 영원한 세계입니다. 단 차이는 천국은 복을 받고 이는 저주를 받고, 요 차이예요. 영원하기는 지옥도 영원하고 천국도 영원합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복을 받아 누리면서 기쁨이 즐거움이 넘치는 영원함이고, 여기는 만날 매를 맞는 형벌을 받는 그런 저주의 영원함이다 이 말이에요. 이걸 안 되면은 이 세상에 대통령 해봐야 5년 아닙니까? 뭐 할 겁니까? 대통령이 필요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정말 양심적으로 바로 된 사람이 대통령에 나오고 그렇게 돼야 될 건데, 지금 한 보수의 모습들, 형수한테 쌍욕을 해대고, 부인들이 법인 카드를 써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또 어떤 또 부인은 도사한테 가서 뭐 어쩐다느니, 참 꼬라지들 보면은 정말 참 기막힐 노릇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 보고 이렇게 추해버린, 죄에 빠져버린 이 인간들을 보면서 주님은 계시록 18장 4절에서 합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무슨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너라. 이런 데서 빠져있지 말고 이런 데서 빨리 나오라는 거예요. 제발 좀 빨리 나오라는 거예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이 인간들이 짓는 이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아라. 죄에 참여하는 것은 반드시 재앙이 오거든. 반드시 벌이 오고 심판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나와서 이 인간들하고 같은 모습 하지 말고 빨리 나와서 거기에 참여하지 말고 거기에 받을 재앙, 재림 심판 때에 이 재앙 받지 말고 지옥으로 가는 재앙 받지 말고 빨리 나오라는 거예요. 빨리 나오라는 거예요. 이 나오는 길이 뭐라고요? 아직 주님이 재림하기 전 초림 예수가 오신 이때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주님으로 돌아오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이 사람들은 이런 형벌을 면한다. 빨리 여기에 어울려 가지고 이런 복, 이런 저주 받지 말고 빨리 나오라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 적폐청산, 재림심판 정말 좀 바로 깨달읍시다. 우리 신앙인은 물론이고 좀 뭐 깨라 가지고 똥 깨라 낀다는 사람들도 제발 적폐청산보다 더한 하나님의 재림심판 이걸 안다면은, 이 재림심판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에 입각한 모든 것을 그대로 행위록에 오늘도 기록하고 계시고 주님 오셨을 때는 그 행위록대로 심판을 내릴 거라는 이것을 안다면은 이렇게까지 엉망진창인 대통령 후보, 엉망진창인 종북 좌빨. 뭐가 뭔지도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서도 뭐가 뭔지도 모르는 그 얼빠진 그 목사들, 성도들. 정말 우리 바로 좀 봅시다. 바로 좀 봅시다. 적폐청산이 문제입니다. 재림 심판 때는 뭐 인정사정 볼 것 없어요. 그대로 시행뿐입니다. 초림 예수 때, 구원의 기회 때에 빨리 회개하고 빨리 신앙생활 하는 분들도 신앙생활 좀 바로 좀 하고 세상 사람들도 좀 똥오줌을 빨리 가릴 줄 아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기도하면서 부탁드립니다. 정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